우선 캐노피만 분리해줍니다. 별도 버튼은 없습니다. 앞뒤로 힘을 주면 부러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새 제품은 이렇게 잘 안 뽑힙니다. 시트를 잡고 뽑아주세요. 핸들은 버튼을 누르고 끝까지 내려줍니다. 이 상태에서 몸통 부분을 살짝 돌리면서 빼주면 됩니다. 이렇게 두 가지만 분리하고 트렁크에 실어줍니다. 푸쉬카만 실을 때는 막 넣어도 정말 여유롭게 들어갑니다. 다른 짐도 같이 넣을 때는 한쪽으로 정리해 주시고요. 마이크로 킥보드 맥시프로 퍼스트 바이크를 같이 넣어보겠습니다. 맥시프로는 분리, 퍼스트는 눕히면 정말 쉽게 다 들어갑니다. 차가 SUV라면 푸쉬카 구매 시 트렁크 공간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